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하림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그 앞부분에 레이어 커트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시술에 대해서 좀 도움 드릴까 해서 제가 또 다시 찾아뵙고요. 앞에서 레이어 커트해서 어떻게 커트 층이 떨어지는지를 좀 이 가발로 자르면서 제가 하나하나씩 좀 짚어드릴게요. 자, 먼저 한쪽은 여기는 45도와 90도로 앞부분을 45도 자르고 뒷부분을 90도로 자르고요. 한쪽은 앞부분을 90도 자르고 한쪽은 135도로 자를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층의 높이가 얼만큼의 다 다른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고요. 자, 먼저 전체적인 머리를 U 라인으로 이렇게 먼저 커트를 한 다음에 층을 내도록 할게요. 숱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섹션을 잘게 나누지 않고요. 한 번에 U 라인으로 커트를 샵에서 바로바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머리를 구레나루 선에서 먼저 맞춘 다음에 구레나루 선에 먼저 맞춰서 자르고 다시 최대한 관자놀이 앞에까지 베이스로 끌고 들어와서 앞부분을 커팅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뒤로 넘어가면은 앞이 짧고 뒤가 길어지는 U 라인이 나와요. 자, 뒷머리는 숱이 많을 경우에는 두상의 2분의 1 섹션을 나눈 다음에 요 ear to ear 라인 머리 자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모든 머리를 ear to ear 라인, 백사이드 머리를 ear to ear 라인 머리로 당겨와서 커트를 하고 다시 요 nape point에 떨어진 머리를 기준해서 뒷머리를 돌아가면서 one base로 커트를 하는 방식을 샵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U 라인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머리, 백사이드 머리를 ear to ear 라인 가져와서 커트하고 다시 nape point 머리로 가지고 one base로 뒤로 U 라인. 아웃라인 정리하는데 한 2, 3분 안 걸린 것 같아요. 바로 이런 자연스러운 U 라인이 빨리빨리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은 U 라인 같은 경우에는 뒷머리가 무겁고 앞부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층이 조금 있기 때문에 밑 가이드도 되게 가볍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그림으로 준비한 도해로처럼 ear to ear 라인 부분을 이렇게 나눈 다음에요. 자, 뒷머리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핀셋을 제가 하나 꽂아놓겠습니다. 자, 다시 ear to ear 라인 머리를 45도 대각선이기 때문에 대각선 섹션을 딴 다음에 모든 머리를 뒷머리 요 ear to 라인 머리를 짧게 하고 싶으면은 정중선까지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요. 최대한 광대선에 맞춰서 자르면은 45도 선이 여기 뒷머리도 같이 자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을 최대한 짧게 자르고 싶고 짧게 자르고 싶은데 뒷부분은 짧게 안 자르고 싶으면은 많이 당겨가면 됩니다. 자, 모든 머리를 섹션에 비친 모양처럼 45도 섹션을 줬고 모든 머리를 45도로 코선 위주로 45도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한번 빗질해서 자른 다음에 다시 연결 안 된 부분 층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빗질해서 튀어나온 부분을 다시 한번 자릅니다. 자, 다 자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패널 머리는 두상이 둥그르기 때문에 빗질도 바로 직선으로 하는 것보다 살짝 둥글게 들어가서 45도로 커트하는 게 좀 더 안쪽 머리에 있는 그 중간 머리들이 좀 더 잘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자, 45도 다시 한번 밑가이드 맞춰서 자른 걸 다시 45도로 다시 커트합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하면은 앞에 짧고 뒤가 길어집니다. 어때요? 45도 라인이 바로 요 45도 선이 보이시죠? 자, 요 45도 있는 머리를 가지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요 가이드와 요 가이드가 동일하게 길이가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 ear to ear 라인에서부터는 90도로 커트를 올려서 앞층과 뒤층을 최대한 수평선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자, ear to ear 라인에서 이제 섹션은 뒤에 있는 섹션은 방사선으로 해서 하나, 둘, 셋, 세 개로 따서 무게선은 nape 아래에 있는 부분까지 다 무게선을 일자로 두고요. 요 위에서부터 90도로 커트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사선으로 1번 지역에서 모든 머리를 최대한 두상의 요 수평선을 맞춰야 그 90도 커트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의 팔과 나의 손이 항상 왼쪽 팔은 신체에 최대한 붙어야 되고요. 오른쪽 팔은 최대한 벌려야 돼요. 그래야 이 각도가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자, 90도로 ear to ear 라인에서 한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가이드 보이죠? 요 가이드에 맞춰서 다 잘라줍니다. 다시 한번 모든 머리를 90도로 당겨서 다시 잘라줍니다. 자르고 두 번째 패널 backside point까지 한 번에 잡아서 on base로 한 번 자르고 다시 빗질해서 두 번 자르고, 모든 머리를 한 번 자르고 바로 넣으면은 안에 있는 선이 깔끔하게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빗질을 한 다음에 한 번 자른 다음에 다시 넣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잡아서 커트를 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숱이 많을 경우에는 세 번까지도 그렇게 빗질을 합니다. 자, 요렇게 커트를 하면은 모든 머리를 ear to ear 라인에서 앞에서 커트했기 때문에 얘가 대각선이 나오고 ear to ear 라인에서부터는 90도로 on base로 돌아갔기 때문에 U 라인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 한번 꺼줘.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자르면은 앞에서 ear to ear 라인 이 부분이 길어진 거 보이시죠? 요 길어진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뒷머리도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무거운 앞에 좀 가볍게 커트가 되고 뒤에는 약간 좀 무거운 레이어가 발생되는 커트입니다. 자, 요렇게 뒤에서 자릅니다. 자, 여기서는 항상 머리를 커트를 할 때는 위에서부터 내려올 수도 있고요. 아래에서부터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커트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90도로 최대한 다 자른 다음에 다시 체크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갑니다. 중간 부분, 다시 아랫부분. 이렇게 커트를 하면은 아까보다 층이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90도로 커트한 요 가이드, ear to ear 라인 가이드 가지고 이제 135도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nape backside 머리를 나눠서 135도 들어서 가이드 보이면은 이거 가이드 맞춰서 135도로 자릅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무게선을 얼만큼 두느냐, nape 최대한 아랫부분까지 무게감 2cm 무게감을 놔두고 그 윗머리는 다 끄집어서 올려와서 커트를 합니다. 135도로 다시 두 번째 마지막 모든 머리 마지막 펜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하면은 커트선이 이렇게 135도면 이렇게 둥글게 커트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층이 어때요? 아까는 층이 45도와 90도 층은 요 어깨선 아래에 있는데 135도는 어때요? 어깨선 위로 윗머리가 층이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135도는 층이 많이 높다는 얘기겠죠. 마무리를 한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에게 네, 아까 두 작품을 하나는 45도와 90도를 자른 작품이고요. 하나는 90도와 135도로 연결한 커트예요. 두 가지 스타일이 어때요? 왼쪽 스타일은 조금 더 무겁고요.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요 오른쪽 부분은 어때요? 텍스트가 약간 조금 윗머리가 층이 아무래도 좀 높다 보니까 약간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좀 들죠. 얘는 약간 조금 C컬을 좀 자연스럽게 한 거고요. 얘는 한 바퀴 반을 말아서 좀 아웃컬도 약간 조금 표현을 했어요. 그럼 아까 두 개의 스타일을 좀 잘랐는데 그 스타일의 선을 한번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45도 자른 층을 약간 45도로 요 ear to ear 라인에서 자른 층이 약간 이렇게 봤을 때 앞이 짧고 뒤가 길어져요. 요 가이드를 가지고 요 ear to ear 라인 뒤 가이드를 가지고 90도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라운드로 굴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뒷머리 스타일은 뒷머리 스타일은 약간 조금 무거운 느낌이 커트가 표현이 됐어요. 자, 반대로 이번에는 135도 올린 커트는, 자, 여기서 90도로 이렇게 들어서 커트한 머리가 이렇게 앞이 짧고 뒤가 길어져요. 요 길이, 요 가이드를 가지고 다시 ear to ear랑 백 사이드까지 다 모든 머리를 들어서 135도로 올렸더니 연결이 전체적으로 라운드로 됐어요. 자, 뒷머리를 또 다시 이렇게 확인했더니 훨씬 얘보다 얘가 층이 더 많이 올라가 있죠. 아래는 가이드라인이고요. 두 가지 스타일을 오늘의 커트를 했고요. 네, 오늘은 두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